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인텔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최근 인텔이 좀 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죠.
네, 맞습니다.
야심차게 내놓은 애로우 레이크 데스크톱 씨피유가 특히 최고의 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로부터 좀 외면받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사실 신제품인데도 게임 성능이 이전 세대보다 떨어졌다는 건 이건 정말 충격적인 결과였거든요.
그 사이에 경쟁사인 에이엠디는
라이젠 구천 시리즈에다가
네, 쓰리디 V캐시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까지 장착해서 나왔죠.
어.
이걸로 고성능 게이밍 시장을 거의 장악해버렸고요. 인텔 입장에서는 정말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인텔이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하려고 하는지 그들의 비장의 카드, 바로 노바레이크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유출된 사양부터 인텔 고위 임원의 발언까지 여러 가지 흥미로운 정보들이 있죠.
과연 인텔이 에이엠디로부터 왕좌를 되찾아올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함께 탐색해 보시죠.
이번 분석의 핵심은 단순히 사양을 나열하는 데 그치지는 않을 겁니다. 인텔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스스로 인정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뭐랄까 철학적인 변화를 꾀하고 있는지 그 큰 그림을 이해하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인텔이 왜 이토록 절박하게 반격에 나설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부터 짚고 넘어가 보죠. 보통 이런 대기업들은 자기 실수를 잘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잘 안 하죠.
그런데 이번엔 좀 달랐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인텔의 씨에프오 데이비드 진스너가 투자자들 앞에서 직접 고성능 데스크톱 시장에서 공을 놓쳤다, fumbled the ball라고 말했습니다.
아, 씨에프오가 직접요?
네, 기업의 재무 총책임자가 이렇게까지 직설적으로 실패를 인정하는 건 어, 정말 드문 일이거든요.
음,
이건 단순한 실수 인정을 넘어서 우리가 완전히 방향을 잘못 잡았다, 이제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는 아주 강력한 선언으로 봐야 합니다.
공을 놓쳤다라 이게 단순히 성능이 좀 부족했다 이 정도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네요. 애로레이크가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시장의 기대를 저버렸던 걸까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게이밍 성능의 역주행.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실패였죠.
네.
그리고 둘째는 에이엠디의 전략에 대한 무대응이었습니다. 에이엠디가 쓰리디 V캐시 기술로 캐시 메모리 용량을 폭발적으로 늘려서 게임 성능을 막 끌어올리는 동안 인텔은 그냥 코어 수만 쳐다보고 있었던 겁니다.
아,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잘못 읽은 거죠.
자료를 보니까 씨에프오가 직접 달러 기준 점유율을 언급했던데 이 점도 눈에 띄네요.
맞습니다.
단순히 판매량뿐만 아니라 수익성이 높은 고가 제품 시장에서 밀렸다는 뜻이니까요.
정확합니다. 그게 기업에게 가장 뼈아픈 부분이죠. 천 달러짜리 두 개 파는 것보다 백 달러짜리 열 개 파는 게 더 중요한 시장인데 그 핵심 시장을 통째로 내줬다는 자기 고백인 셈입니다.
그렇죠.
바로 이런 처절한 자기반성 위에서 노바레이크라는 해결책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
말 그대로 모든 것을 걸고 판을 뒤집기 위한 승부수군요.
네,
인텔 씨이오가 직접 에이엠디와의 격차를 해소할 것이라고 공언했다면서요?
맞습니다.
이건 뭐 이천이십육 년에 나올 에이엠디의 차세대 Zen 식스 아키텍처랑 정면으로 붙어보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는데요.
그렇죠. 더 이상 따라가는 입장이 아니라 다시 시장을 주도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이고요. 그리고 그 자신감의 근거가 바로 오늘 우리가 분석할 노바레이크의 혁신적인 특징들에 담겨 있습니다.
그럼 그 특징들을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코어 수입니다. 애로우 레이크가 최대 이십사 코어였는데 노바 레이크는 최대 오십이 코어까지 늘어난다고요?
네, 두 배가 넘는 어우, 엄청난 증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숫자가 아니에요.
잠깐만요. 오십이 코어요? 솔직히 일반적인 데스크탑 피씨 환경에서 그 정도의 코어가 정말 필요한가요? 이건 좀 과도한 숫자 경쟁? 약간 마케팅을 위한 부풀리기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만약 단순히 코어 숫자만 늘렸다면 그 비판이 정확히 맞을 겁니다. 하지만 노바레이크의 핵심은 코어 구성의 전문화에 있거든요.
전문화요?
네, 기존의 고성능 P코어와 고효율 E코어에 더해서 아주 새로운 종류의 코어가 추가됩니다. 바로 엘피이 코어, 저전력 효율 코어입니다.
데스크탑 피씨의 저전력 코어라니요. 항상 전원에 연결되어 있는 데스크탑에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노트북이라면 바로 이해가 가는데 이게 데스크탑 사용자에게 실질적인 이점이 있을까요?
음, 그게 바로 데스크탑 패러다임의 변화를 읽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피씨는 부팅 후 몇 시간 쓰고 끄는 장치가 아니라 스마트폰처럼 항상 켜져 있고 백그라운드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는 장치로 변하고 있거든요.
아,
이 엘피이 코어 네 개는 시스템의 최소한의 기능, 예를 들어 뭐 알림을 받거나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그런 작업을 거의 전력을 소모하지 않고 처리합니다. 그러다가 사용자가 게임을 실행하거나 무거운 작업을 시작하면 그제서야 잠자고 있던 P코어와 E코어들이 깨어나서 모든 힘을 발휘하는 거죠.
그렇군요.
즉, 오십이 코어는 항상 백 퍼센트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작업의 종류에 따라 필요한 만큼의 코어만 지능적으로 사용하는 완전히 새로운 전력 관리 시스템의 일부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오십이 개의 엔진을 가진 자동차지만 시내 주행을 할 때는 네 개의 작은 엔진만 쓰고 고속도로에 진입하면 나머지 사십팔 개의 엔진이 깨어나는 그런 방식이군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최상위 코어 울트라 나인은 열여섯 개의 P코어, 서른두 개의 E코어, 그리고 네 개의 엘피이 코어로 구성될 전망이고요. 이건 단순히 코어 수 경쟁을 넘어서 사용자의 모든 컴퓨팅 순간에 최적화된 성능과 효율을 제공하려는 인텔의 어떤 철학적 변화를 보여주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십이 개나 되는 코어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이 코어들에게 데이터를 빠르게 공급해주는 역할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도로만 넓혀놓고 진입로가 좁으면 교통체증만 심해질 테니까요.
맞습니다.
이게 바로 에이엠디가 쓰리디 V캐시로 재미를 봤던 지점이잖아요. 인텔은 이 데이터 공급 문제를 어떻게 풀었나요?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텔이 내놓은 비장의 무기가 bLLC, Big Last Level Cache입니다.
비엘엘씨요?
네, 이름 그대로 거대한 전용 캐시 메모리를 씨피유에 추가로 장착해서 데이터 병목 현상을 원천적으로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에이엠디의 쓰리디 V캐시에 대한 인텔의 공식적인 답변인 셈이죠.
드디어 에이엠디가 성공시킨 공식을 인텔도 받아들인 거군요. 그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아, 상상을 초월합니다. 오십이 코어 최상위 모델의 경우 최대 이백팔십팔 메가바이트의 비엘엘씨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백팔십팔 메가요?
네, 이건 웬만한 프로그램 하나가 통째로 들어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용량이에요. 게임을 할 때 필요한 데이터를 하드디스크나 램까지 가지 않고 CPU 바로 옆에 있는 이 거대한 캐시 창고에서 바로바로 꺼내 쓰게 되니까 성능이 극적으로 향상될 수밖에 없죠.
와, 이백팔십팔 메가라니 정말 엄청나군요. 그런데 이 기술이 모든 노바레이크 제품에 다 들어가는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현재까지의 정보에 따르면 이 비엘엘씨는 오버클럭이 가능한 K 시리즈, 즉 하드코어 게이머나 PC 마니아들을 위한 최상위 모델에만 우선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일단 가장 성능에 민감한 시장에서 에이엠디의 쓰리디 V캐시를 확실하게 제압하고 기술의 우위를 입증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 비엘엘씨의 등장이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습니다.
이건 단순히 경쟁 분야가 하나 늘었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CPU 설계 철학 자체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죠. 과거에는 clock 속도와 코어 수가 전부였다면 이제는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지능적으로 코어 바로 옆에 붙잡아 두느냐의 싸움, 즉 on-chip 데이터 주권 경쟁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On-chip 데이터 주권이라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씨피유의 순수한 연산 능력만큼이나 데이터를 다루는 능력이 중요해졌다. 이런 의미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CPU 전쟁은 이 캐시 기술 전쟁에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 판가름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럼 순수한 성능과 데이터 접근성 문제는 해결책에 나온 셈이네요. 그런데 요즘 시장의 또 다른 화두는 단연 에이아이 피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노바레이크는 이 부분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나요? 기존 제품들을 따라가는 수준인가요? 아니면 여기서도 뭔가 도약을 준비하고 있나요?
여기서도 완전한 세대 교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연산을 전담하는 NPU, 즉 신경망 처리 장치의 성능을 보면 인텔의 의지가 명확히 보이거든요.
애로우 레이크의 엔피유 성능이 약 십삼 TOPS 정도였습니다.
십삼 탑스요? 그리고 노트북용으로 먼저 나온 루나레이크가 사십팔 탑스로 한번 크게 도약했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세대인 팬서레이크는 오십 TOPS 정도로 거의 제자리 걸음일 것으로 예상돼요. 하지만 노바레이크에 탑재될 엔피유 육은 무려 칠십사 TOPS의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칠십사요?
네, 애로우 레이크 대비 오 배 이상, 현재 가장 최신인 루나레이크와 비교해도 일 점 오 배나 향상된 수치입니다.
칠십사 탑스. 숫자는 정말 큰데 이게 사용자 입장에서 실제로 뭘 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인가요? 그냥 뭐 사진 편집이 조금 빨라지는 정도인가요? 아니면 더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건가요?
훨씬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클라우드 서버의 도움을 받아야만 가능했던 실시간 통적이나 복잡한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을 인터넷 연결 없이 피씨 자체적으로 순식간에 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운영체제 자체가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해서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될 수도 있고요. 칠십사 TOPS는 에이아이 기능을 가끔 사용하는 피씨에서 모든 작업에 에이아이가 기본으로 녹아든 피씨로 넘어가는 어떤 임계점에 해당하는 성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피씨 사용 경험의 배경이 아니라 중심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군요. 정말 기대되는 변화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씨피유 코어, 캐시, 엔피유까지 모든 게 강력해지면 이걸 담는 그릇도 새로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노바레이크는 단순히 씨피유만 교체하는 게 아니라 플랫폼 전체를 바꾸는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동반합니다. 씨피유 소켓이 새로운 LGA 천구백오십사 규격으로 바뀌기 때문에 기존 메인보드와는 호환이 안 됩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지갑이 얇아지는 소리가 들리네요. 씨피유를 바꾸려면 메인보드까지 통째로 바꿔야 한다는 거니까요. 이 정도의 비용 부담을 감수할 만큼의 가치가 있을까요?
인텔은 그렇다에 모든 것을 걸고 있는 겁니다. 그 근거로 초고속 메모리와 확장성을 제시하죠. 만 엠티피에스가 넘는 현존하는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에 거의 두 배 속도를 내는 메모리를 지원할 예정이고요.
와,
그래픽카드나 에스에스디를 위한 피씨아이 오 점 영 lane 수도 스물네 개에서 서른여섯 개로 오십 퍼센트나 늘어납니다. 이건 마치 사 차선 도로를 육 차선으로 넓히고 도로 포장도 레이싱 서킷 수준으로 다시 하는 것과 같아요. 노바레이크라는 강력한 엔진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내기 위한 필수적인 기반 공사인 셈이죠.
인텔이 애로레이크의 실패를 이렇게 솔직하게 인정하고 또 노바레이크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걸 보니까 문득 궁금해지네요. 이런 자기 반성과 대대적인 혁신의 흐름이 데스크톱 시장에만 국한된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회사 전체에 퍼져 있는 더 큰 전략적 변화의 일부로 봐야 할까요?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건 회사 전체의 전략적 변화로 봐야 합니다. 저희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 이와 똑같은 패턴이 서버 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거든요.
아, 서버 시장에서도요?
네.
데스크톱 시장의 애로레이크와 노바레이크의 관계처럼 서버 시장에서도 현재의 한계를 인정하고 차세대 제품으로 반전을 꾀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서버 시장의 로드맵은 어떻게 되는데요?
곧 출시될 다이아몬드 래피즈라는 서버용 씨피유가 있습니다. 성능이 개선되긴 했지만 인텔 내부에서조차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완전히 도달하지는 못했다. Doesn't get us quite there 라는 평가가 나와요.
음,
경쟁사인 에이엠디의 이피와이씨를 완전히 압도하기엔 역부족이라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거죠.
흥미롭네요. 데스크톱 시장의 애로우 레이크와 비슷한 위치군요. 그럼 서버 시장의 노바 레이크에 해당하는 제품은 무엇인가요?
바로 그 다음 세대인 코랄 래피즈입니다. 인텔은 이 제품을 서버 시장에서 반격할 진정한 기회, Real Opportunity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진정한 기회.
네. 그리고 가장 재미있는 부분은 이전 세대에서 기술적인 이유로 빠졌던 에스엠티, 동시 multithreading 기능이 코랄 래피즈부터 다시 도입된다는 점입니다.
하나의 코어를 두 개처럼 쓰게 해주는 그 핵심적인 기술인데 그걸 뺐다가 다시 넣는다고요? 이건 기술적인 판단이라기보다는 음, 경영진의 전략적 방향 전환으로 보이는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데스크톱과 서버 양쪽 모두에서 현재 제품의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에스엠티 재도입처럼 시장이 원하는 기술을 다시 받아들이면서 차세대 제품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는 공통적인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새로운 리더십하에 인텔이라는 거대한 배가 항로를 바꾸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인 거죠.
자, 오늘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인텔의 미래가 걸린 반격 카드, 노발레이크에 대해 모든 것을 파헤쳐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해 주시죠.
첫째, 인텔은 애로우 레이크의 실패를 공식적으로 그리고 매우 고통스럽게 인정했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를 목표로 하는 노바 레이크는 단순한 신제품이 아니라 회사의 명운을 건 전면적인 반격이라는 거고요.
의 심장을 정조준하는 거대한 캐시 메모리, bLLC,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를 주도하기 위한 압도적인 성능의 엔피오 식스까지 이 모든 것을 뒷받침하기 위해 플랫폼 전체를 갈아엎는 결단도 내렸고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칩 하나가 나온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스스로의 실수를 통해 배운 인텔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모든 기술과 전략을 총동원한 거대한 승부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펼쳐질 인텔의 노바레이크와 에이엠디의 젠 식스가 맞붙는 순간은 향후 몇 년간 피씨 시장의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을 역사적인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